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오일 배승희의 뉴스 배송 시작합니다. 대통령뿐만 아니라요, 이 조직을 이끌어가는 리더에게 중요한 것은 품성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품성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이재명의 품성을 보면 도저히 그 자리가 어울리지가 않죠. 그런 점에서 이재명의 자멸의 시간이 빨라지고 있다. 이재명 정부가 수렁으로 빠져들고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 이유를 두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연이은 인사 실패입니다. 도대체 어디서 이런 사람들로다가 채웠던 것인지 이재명을 보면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트럼프 대통령과의 관계 속에서 관세협정 제대로 되고 있지가 않습니다. 왜 제대로 되고 있지가 않은가? 그 부분은 여러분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시겠죠? 트럼프가 이재명을 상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지금 국제 질서 속에서 이재명을 사실상 왕따시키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재명 정부가 수렁으로 빠져드는 길이죠. 그래서 첫 번째로는요, 인사 부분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연이은 인사 실패. 강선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 그것뿐만 아니죠. 임금 체불 전력이 있는 사람을 노동비서관으로 하려고 했습니다. 이거 얼마나 황당한 일입니까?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 보수 뭐 탕평 인사를 하겠다고 하면서 강준욱 이 사람을 국민통합 비서관으로 했다가 자신들 지지층의 뭇매를 맞아가지고 이 사람이 사퇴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그것뿐만 아닙니다. 이진숙도 마찬가지지만 어, 오광수 전 민정수석도 결국에는 부동산과 관련해서 문제가 돼서 결-, 결국에는 사퇴하는 일까지 벌어졌죠. 그 외에도 많은 인사가 있는데 이번에 문제가 되는 것들 쭉 살펴보면 안규백 의원을 살펴볼 수밖에 없습니다. 안규백 지금 국방부 장관 후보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안규백은요, 민간인 출신 뭐 국방부 장관을 하-, 하겠다라고 하더니 방위 출신을 갖다가 국방부 장관으로 하겠다는 겁니다. 어떠한 이 군사의 이해력이 있느냐 했더니 국방위 소속이었기 때문에 잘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게 이유였는데, 문제가 되는 것은 방위, 여러분들 다 아시죠? 단기사병, 단기사병, 십사 개월짜리 단기사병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안규백을 살펴보니까 이십이 개월, 그러니까 팔 개월이나 더 복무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라고 얘기를 해 물어보니까, 아, 그거 뭐 그럴 수도 있다. 뭘 그럴 수 있느냐? 아, 그거 행정 기록이 잘못됐다. 뭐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런데 복무 기간은요, 복무 기간이 가산되는 사유는 딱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뭐냐? 탈영, 영창, 아니면 군형법상의 처벌입니다.
어, 영창제도는 이천이십 년에 없어졌는데 영창이라는 것이 여러분들 뭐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십오 일 이내로 이 잘못을 저지른 장병을 구금시설에 감금하고 그만큼 복무 기간이 늘어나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팔 개월의 근무 복무 기간이 늘어나려면 영창을 무려 열여섯 번이나 다녀와야 됩니다. 그럼 영창을 이렇게 많이 갔다 온 거냐? 아니면 혹시 탈영을 한 거 아니냐? 만약에 탈영을 했다면 이 사람이 국방부 장관으로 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이 병적 기록 이것을 제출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문제인데 안규백은 끝까지 이것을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갖다가 국방부 장관 자리에 앉힌다는 겁니다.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그런 점에서 이재명의 인사 부분, 이 문제를요, 온종일 조중동 이하 언론들이 일면에 탑으로 매번 다룬다면 이재명의 이 나락의 길, 지지율이 떨어지는 거는 시간 문제라고 봅니다. 그런데 조중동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뒤에서도 살펴보겠지만 조중동은 전혀 그럴 의지가 없죠. 특히 조선일보, 제가 말씀드렸죠, 어제도. 이 정부 광고, 정부 광고 시장이 굉장히 큽니다. 한 일조 원대 시장이 되는데 이 정부 광고를 나눠주는 게 언론재단입니다. 이 언론재단 이사장이 조선일보 출신입니다. 조선일보 출신이다 보니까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조선일보한테도 주겠죠. 그래서 작년 한 해 이백이십억, 한 이백이십억 정도 갔던 것 같아요. 매년 정부 광고가 그렇게 갑니다. 윤석열 정부 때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놓고는 윤석열 정부를 탄핵에 이르는 데까지 가장 앞장섰던 게 조중동 아니었습니까? 이렇기 때문에 조중동에 대해서는 우리가 배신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보수 정론지로서 자리를 잡았다면 아마 이렇게 됐을 겁니다. 이재명이요, 대통령 기자단에 김어준을 집어넣었습니다. 이걸 뭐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좀 많은 뭐 얘기들이 있는데 저는 두 가지로 여러분들께 해석을 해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요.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유튜브를 기자단에 넣었다. 그러면 조중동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앞장서서 비판했을 겁니다. 이럴 수 있느냐? 유튜브에 흔들리는 윤석열, 극우 유튜브 보더니 결국에는 유튜브를 기자실로 부르느냐? 해가지고 계속해서 아마 까는 기사를 쓰고 또 사설까지 쓰고 정신 차려야 된다. 유튜브만 보지 마라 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재명한테는 뭐라고 했습니까? 대통령실 기자단에 김어준 유튜브 들어간다. 이게 끝입니다. 왜 이게 끝이어야 되죠? 그러니까 좌파들은 괜찮고 좌파 유튜브들은 괜찮고 그리고 우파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유튜브도 망상이고 그리고 그것을 진행하는 사람들도 다 망상이다. 그걸 인정하라는 겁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재명은 이렇게 자기 지지층에 대해선 그냥 챙겨줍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별다른 비판 기사도 없어요. 근데 국민의힘은 어떻습니까? 김무성이 뭐라고 했죠? 극우 유튜버와 싸우겠다. 한동훈이 뭐라고 했죠? 극우와 싸우겠다. 이렇게 자기 지지층을 향해 가지고 내부 총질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데 이재명한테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 두 가지를 먼저 지적해드리고, 이 대통령실 기자단의 김어준 유튜브 및 고발뉴스 취재 편의점 등 친여 성향의 유튜버들이 들어가게 됐습니다. 이게 굉장히 놀라운 뉴스예요. 왜냐? 이 통상적으로 신규 매체가 출입한다고 하면 일단 기, 대통령실 출입하는 기자들을 쫙 부릅니다. 거기서 제일 자, 그 대빵들을 불러가지고 이제 하, 얘기를 하겠죠. 상의를 하겠죠. 대통령실에서 이 대변인이. 근데 이재명 정부는요, 조중동 자체를 싫어하기 때문에, 그리고 기성 언론 매체를 굉장히 그 악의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부르지를 않았어요. 그리고 그냥 세 곳을 떡하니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문호 개방을 해야 되지 않느냐, 니들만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문호 개방을 한다고 해놓고는 그럼 우리 보수 유튜브들도 갈 수 있는 거 아니었느냐 뭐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공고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공고도 없고 그런 것도 없고 그냥 세 곳을 딱 찍어서 기자실로 들어오게끔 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 조중동이 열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대통령의 일정과 메시지를 사전 공지하는 기자의 단톡방이 있습니다. 이 단톡방에도 그냥 집어넣은 겁니다. 그러니까 기자들을 굉장히 무시한 거죠. 이 원래 있던 기자들을 무시해버린 거죠. 제가 볼 때는 좌파 언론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조중동은 아마 몰랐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 조중동이 자신들이 어떤 입장을 견지했어야 되는가, 결국에는 김어준보다도 못한 입장이 돼버린 조중동을 보면 참 한심하기 짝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인사 문제부터 시작해서 이것까지 가게 됐는데요. 다시 좀 인사 문제로 돌아와서요. 안규백 국방부 장관 후보자는요. 이번에 이 지금 특검 세 개가 돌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해병대 그 순직 해병 특검인데요. 이 순직 해병 특검이요. 수사를 하다가 이 안규백과 관련된 사건을 발견한 겁니다. 그러면 특검 대상자 아닙니까? 그런데 특검은 아니랍니다. 뭐라고 하고 있느냐? 이천이십삼 년 팔월 구명 로비 의혹을 받고 있는 임성근 전 해병대 일 사단. 이 일 사단이, 일 사단장이 결국에는 뭐 김건희 여사 아니면은 뭐 이쪽 통해가지고 한 거 아니냐, 지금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알고 보니까 안규백 의원과 무려 십사 분여 동안 통화한 사실을 파악한 겁니다. 그런데 이 안규백은 그 당시 국회 국방위 위원이었고요. 그리고 알고 보니까 이 임성근과는 광주 서석고 선후배 사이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살펴보니까 안규백이 서석고 선후배로서 그리고 국회 국방위로서 임성근을 좀 봐줬던 거 아니냐?
그런 의혹이 지금 이 특검 수사를 통해서 드러난 겁니다. 특검을 통해 가지고 윤석열 정권에 보복을 하겠다던 이 이재명의 이 목표에 하나의 구멍이 생긴 거죠. 어? 까보니까 민주당이네? 뭐 이렇게 된 거죠. 이런 사람 안규백도 결국엔 수사 대상인데 이런 사람을 국방부 장관으로 가게 한 겁니다. 그런 점에서 이재명의 인사참사 문제 정말 하루 종일 걸러서 매일매일 이것만 때려도 부족할 판인데 조중동은 뭐하고 있는지. 그래서 인사 실패 쭉 살펴보면요. 좀 황당한 인사도 있었답니다. 임금 체불 전력이 있는 사람을 대통령실 노동비서관으로 임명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이 내정을 철회한 일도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 국민들한테 소상하게 보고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재명이 국내적으로 이 분열이, 균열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재명 망조의 길 곧 돌아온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또 이재명의 수렁의 길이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국제적으로 미국과의 관계 속에서 이재명이 수렁으로 빠져들고 있다. 이재명 정부가 수렁으로 빠져들고 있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위성락 안보실장이 미국으로 갔습니다. 미국에 갔는데 문제는 만나지도 못하고 왔습니다. 이 재무장관을 만나지도 못하고 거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전화만 하고 왔습니다. 아니 전화만 할 거면 미국까지 뭐하러 갔느냐. 세금 들여서 미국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그 비즈니스석 앉아가지고 뭐하느냐. 이런 비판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 기획재정부 장관이 가려고 했는데 가려고 인천공항 딱 도착해서 비행기 타려고 대기하고 있는데 그때 미국에서 아 미안해 바빠서 못 가겠어. 다음에 만나자. See you later 해가지고 이메일을 보내서 아예 인천공항에서 발길을 돌렸습니다. 그러니까 한미 협상이 무산됐습니다. 팔월 일일이면 우리가 보복 관세가 시작이 되는데 트럼프가 만나주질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이 정도 상황이면요. 전 언론이 나서서 이재명의 외교 부분에 대해서 때리고 또 때려야 됩니다. 언론들이 뭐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언론들이 이재명에 대해서 이런 얘기 뭐 나오긴 합니까? 국내 뉴스밖에 나오지 않죠. 그러나 이재명의 이 수렁으로 가는 길은 바로 이런 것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과의 관계 속에서 지 트럼프 대통령이 아예 이재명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 모스탄 전 대사가 와서 이런 상황을 배경으로 해서 완전히 작은 공을 쏘아 올린 거죠. 이게 뭐 지금 모스탄에 대해서 엠비씨부터 나서가지고 계속해서 아무것도 아닌 일, 사람처럼 얘기를 하고 있지만 과연 그 사람이 주한미 대사로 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런 점에서 굉장히 그 문제가 되고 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과의 관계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통해 가지고 이 해결을 해 나가야 됩니까? 그렇습니다. 미국에 따라가서 미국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재명이 막 가야 되는데 이재명은 그렇지 않고 오히려 지금 북한, 중국 이 유화적 제스처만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가 더 신뢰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오늘 좀 황당한 뉴스, 동아일보가 어떤 단독 보도를 했냐면요. 이런 단독 보도를 했습니다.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 실무지휘자를 국정원장 특보에 앉혔다. 이게 남북 대화 재개 및 관계 복원 의지를 드러내는 인사로 풀이된다. 라고 하면서 아주 친절한 해석, 정부의 입장을 대변하는 이런 이, 이 기사를 냈습니다. 그러면서 이 대북 정책 이재명 잘하고 있다라는 취지로 이 단독 기사를 냈는데요. 여기에서 또 뒤에 살펴보면 이 우리가 지금 대북 방송을 없애지 않았습니까? 이 대북 방송 없애가지고 북한에서 또 반응을 보였다라는 것까지 이 동아일보 기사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오히려 이런 것들이 트럼프가 더더욱이나 이재명을 만나지 않게 되는 이유가 되는 겁니다. 이 정부가 국가정보원의 대북 라디오 티비 방송 전면 중단에 대해서 북한이 선제 조치를 취해서 우리도 조치한 것이다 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게 비판이 되니까 북한에서 먼저 선제 조치를 했다. 무슨 선제 조치를 했냐? 북한이 대남 방송을 중단했기 때문에 우리도 대북 방송을 중단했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거기에 맞춰가지고 북한이 또 우리한테 뭐라고 했느냐? 북한의 전, 방해 전파 송출도 안 해서 우리가 이렇게 하니까 북한도 이렇게 나온다 라고 하면서 막 난리를 쳤습니다. 그러니까 친북, 우리는 친북이다 라는 걸 또 발표를 한 거죠. 그런데 북한의 대남 방송은요, 실질적으로 김씨 일가에 대한 찬양 뭐 이런 겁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남은 기능 하나가 뭐였느냐? 바로 남파 간첩 대상 난수 방송이었습니다. 근데 북한이 왜 그럼 남파 간첩 대상 난수 방송을 안 하느냐? 북한은 이제 간첩을 보내지 않겠다 이런 게 아니라 우리나라와 북한과의 관계를 적대적 두 국가, 그래서 우리는 통일을 하자, 하나가 되자 이런 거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냥 남한은 남한이고 북한은 북한이다. 우린 조선, 북조선이다. 그리고 니들과는 함께 할 생각이 없다. 너희랑 우리는 결별이다 해가지고 이 대남 방송을 끄는 겁니다. 그 대남 방송을 끄는 것과 맞춰가지고 우리가 대북 방송을 끊었다고 하는데, 대남 방송 뭐라고 했죠? 남파 간첩 대상 난수 방송이 실질 기능이었습니다. 그럼 우리의 대북 방송은 뭐였냐? 북한 주민들은요, 이 전 세계와 단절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걸 알려주는 겁니다. 북한 주민들은요, 실질적으로 두만강 넘으면 중국이 있다는 사실도 모르는 사람이 대부분이랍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우리가 정보를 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최신 드라마, 이런 가요, 그리고 그냥 일상적인 날씨 이런 걸 막 틀은, 트는 겁니다. 그래서 이만갑이나 이런 데 보시면 탈북자들이 뭐라고 하느냐, 바로 이 대북 방송을 보고 탈북을 결심하게 됐다. 이렇게 정도까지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남 북한이 보내는 방송이라는 거는 간첩들을 위한 방송이었고, 우리는 대북 방송이라는 것은 북한 주민들을 위한, 그러니까 민주 인도적인 차원에서의 방송이었는데 이게 동일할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도 정부는 어, 북한이 먼저 간첩 방송 안 하니까 우리가 대, 대북 방송 안 한다. 그런데 북한이 거기다가 방해 전파를 끊었다. 북한의 방해 전파는 우리의 대북 방송 송출을 방해하기 위한 것인데 방송을 내지 않으니까 이를 중단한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렇게 친북 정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요, 전부 보고됩니다. 어디에요? 미국에요. 그리고 제가 겨울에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작년 십이월에 미국 의회에 보고서가 올라갔는데 대한민국의 리스크, 정치 리스크 일 번이 뭐였냐? 바로 이 대북 송금 사건을 받고 있는 피고인 이재명의 재판 리스크였습니다. 왜 대북 송금 사건을 콕 찍어서 이야기를 했겠습니까? 그만큼 이 대북 송금 사건이라는 것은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미국 법으로도 처벌할 수 있는 그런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피고인 이재명을 트럼프가 상대를 할까요? 게다가 이 정부는 어떻습니까? 이 정부 자체가, 탄생 자체가 전직 대통령을 몰아내고 거기다 그냥 세워버린 거 아닙니까? 북한이 개입하고 중국이 개입하고 모르겠습니다. 어떠한 이유인지 모르지만 헌법재판소로 가게 되고 거기서 탄핵이 인용되고 느닷없는 탄핵까지, 내란에서 탄핵까지 이렇게 쭉 프레임으로 이어가지고 결국에 탄생했기 때문에, 그리고 전직 대통령에 대해서 지금 말도 못 꺼내죠. 정청래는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사형, 사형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사형시키겠다. 그게 당대표 나오면서 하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런 정도까지 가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보고가 안 되겠냐 이 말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 미국과 그리고 영국 그리고 일본까지도 이재명 정부를 향한 압력이 더 거세질 것이다 라는 분석들이 전문가들 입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된다면은 아마 이렇게 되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탄핵을 반대했던 국민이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어, 김문수 후보를 지지했던 것도 사십일 퍼센트 정도 됐죠. 만약에 뭐 보수가 이 단일화를 했더라면 또 어떻게 됐을지 모릅니다. 근데 이재명에 대한 지지는 지난번 대선 때와 거의 비슷합니다. 이렇게 쭉 살펴보면 이 사십 퍼센트 이상의 국민들이 탄핵을 반대했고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지 않기를 바랬습니다. 그 이 사십 퍼센트의 이 국민들은 지금 실의에 빠져 있고 굉장히 마음이 아프고 그리고 자신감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계속된 이 선관위와 관련된 얘기들을 보면서 완전히 실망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미국이 범정부 차원에서 본격화한 이 부정선거 수사가 계속된다면은 한국의 이 선관위에도 분명히 음, 어떠한 압력이 미쳐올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재명 정부의 탄생에 반대했던 이 사람들이 반정부 대열에 기꺼이 동참할 거라고 보입니다. 그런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재명이 감추고 있는 뭐 넥타이를 메고 뭐 앞에서 웃으면서 이렇게 사진 찍고 뭐하고 하더라도 그 드러난 본성, 그리고 이번 인사 참사에서 보여준 인사들의 면면 다 이재명과 같은 사람들 아닙니까? 이재명과 똑같은 사람들 아닙니까? 한 조직의 리더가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바로 품성입니다. 근데 이재명의 품성은 어떻습니까? 자기 형수에게 쌍욕을 하고요. 그리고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죽어나가도 모른 채 하고 있고, 그리고 사람이 죽어가는데도 웃으면서 감자전이나 먹으면서 희희낙낙 현장파라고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게다가 이번에 드러난 인사들을 보면 다 이재명 같은 사람입니다. 강선우를 보십시오. 이진숙을 보십시오. 정동영 통일부 장관 보십시오. 앞서 소개드렸던 안규백을 보십시오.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점점점 이재명에 대한 그 에, 비판 그리고 반정부 대열이 점점점 커질 거라고 예상이 들고요. 그리고 국제적으로 지금 압박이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는 수출 아니면 먹고 살 수가 없는 상황 속에서 또 기업 총수들 불러다가 막 지금 장난질을 하고 있는 이런 걸 보면서 국민들은 더 화가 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재명이 지금 망하는 길로 가고 있다. 이재명이 있어야 할 곳은 그곳이 아니라 과천의왕이다. 제가 어제 이런 방송을 해드렸더니 많은 분들이 아, 미, 이재명이 있어야 될 곳은 과천 의왕도 아니다. 어디냐? 관타나모 수용소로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아, 그 제가 거기까지는 말씀 못 드립니다. 고품격 시사 방송이기 때문에 이재명이 망하는 객관적인 사실만 제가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힘든 싸움하고 있습니다. 조중동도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조중동과 싸우고 있는 일 인 미디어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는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기를 저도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재명 그 망하는 길, 그 망하는 시간, 그때까지 더 어, 열심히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 같이 힘내보시면 어떨까 하는 말씀 드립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